야따, 여러분들 SK하이닉스 아직도 안 샀어라. 어? 자, 내가 어제 말했잖아. 제이의 포스코홀딩스라고. 자, 여러분들 차트를 볼 때 뭐 이거 보고 아따 많이 올랐다 그러면 안 된다고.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아따 많이 올랐다 라고 하지만 더 가는 게 주식이라고. 어, 여러분들 보셨잖아 지금까지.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왜 내가 그런 말 했죠? 어, 이거 올리기 제가 이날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언제? 바로 이날. 음. 자, 여기 있는 매물을 소화했습니다. 대시세 여기를 뚫으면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차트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더니 이놈이 어, 이놈도 지금 이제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팔 퍼센트 올랐어 이날. 어, 자, 그리고 나서 하루 더, 오, 이걸 그대로 말아 올려갖고 전고점을 그대로 박아버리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아, 이거 뚫었다. 난리가 나버리겠다. 아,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여기 뚫었잖아요. 내가 그랬잖아. 여기를 뚫었다면 이제 일 차 매물 소화 끝났고, 자, 여기를 뚫었다면 이제 아, 정말 날아가겠다. 자, 그러기 때문에 이 종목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자, 이렇게 왔어. 내가, 내가, 제가 이날 그런 말 했잖아요. 이날. 음, 이날. 자, 많이 오른 것 같죠? 절대로 팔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틀간 날아가 버렸지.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조정 좀 나오고 있을 뿐입니다. 또 올라가잖아. 괜찮아요. 괜찮아. 또 갑니다. 자, 그런데 우리 SK하이닉스 보세요. 많이 올라왔지? 그렇지만 이제 절대 팔면 안 됩니다. 여기를 뚫었습니다. 자, 이제 급등 구간이 나올 겁니다. 여기보다 더 큰 상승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음. 자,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면 굉장히 높아서 못 살 것 같지만 여러분들 이게 진짜 더 높아지면 또 사버려요. 어, 꼭 그러지 말고 제가 말할 때 사자고. 어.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사십만 원 아래에서 그렇게 사라니까. 자, 여기서 아따, 내가 이랬잖아. 여기 오다가 이렇게 가는 게 주식이라고. 여기 overshooting 나왔다가 다시 자리 잡았으니까 사야죠. 어, 매수 구간이잖아. 자, 우리 SK하이닉스 어때요? 자, 올라갔긴 했지만 조정기 거치고 이거 매물 소화하고 올라갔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주봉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따, 거의 고점까지 왔으니까 SK하이닉스 지금 안 갈 것 같다. 이거 전 고점 아니냐. 그러고 있어버리면 안 돼요. 무조건 이거 십오만 원 뚫고 올라가서 저는 이십만 원까지도 바라봐요. 왜 그러냐? 자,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차트를 볼게. 자, 이렇게 차트를 볼게요. 요것이 이렇게 이어지잖아. 음. 자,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수직상승 나올 건데 지금 팔면 어떡합니까? 어.
이거 뭐 약간 이렇게 크게 보시면, 이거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잘 나와요, 이거. 어. 여기 지금 저는 이십만 원 갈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엔비디아 얼마나 올라갔어요? 시, 엔비디아가, 엔비디아 차트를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자, 여기 엔비디아 차트를 보세요. 자, 이천이십일 년도 이 급등이 있었던, 어, 구간에서, 자, 조정 다 거치고 이거 뚫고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지금도 이거 이렇게 수직 상승이 나올 것 같은데. 자, 지금 여러분들이 과거에 이천이십일 년도를 다 지금 시장이 뚫고 나간다는 거예요. 자, 지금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초호황기가 왔어요. 초호황기. 어, 여러분들 정말 우리 시장 지수가 코스피 삼천을 뚫고 사천을 가는 이 꼬라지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코스피 대형주들 다 올라가야겠죠. 포스코 올라가고 하이닉스 올라가고, 어, 자, 조금 있다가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올라가고 엘지에스 올라가고 그 다음 삼성전자까지 딱 그림 다 나와 있잖아요. 잡혀 있다는 거예요. 무조건 가는 거예요. 어. 자, 여러분들 이거 지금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고 여긴데 여기 뚫고 올라갈 거예요. 강하게 이거 뚫어주는 흐름 나올 겁니다. 왜 그러냐를 알아야죠. 엊그저께 이제 그거 나왔죠. 금리 인상 나왔어요. 그러면서 시장이 한번 휘청인 게 아닌가 싶긴 한데 마지막 아닌가요? 돈줄이 지금 꽉 막혀 있잖아. 주식으로 들어올 돈들이 꽉 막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지, 지표들이, 지수들이 이게 지금 전 고점에 지금 거의 다 다다라 와 있어. 이것이 실제로 이제 금리 인하, 뭐 동결해서 인하 이런 게 나와버리면 돈이 풀려 들어오기 시작하면 이제 지금 주식을 안 팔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 주식을 안 팔고 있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한 번만 마음 먹고 올리려고 그러면 금방 올라가 버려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다들 아는 겁니다. 금리 인하가 실제로 나오게 되는 그 순간을. 그렇게 되면 주식시장 얼마나 폭등할지 정말 아무도 몰라요. 제가 계속 그러잖아요. 시장이 올라간다. 과감히 베팅해야 한다. 자, 금리가 고점이었을, 금리가 아주 완전 저금리에서 금리 인상한다고 했을 땐 떨어지는 게 맞죠. 근데 이제는 금리가, 어, 더 이상 안 오르는 시점이 됐고, 이제 조금 올라서 좀 충격을 받았긴 했지만 그래도 one step, baby step이잖아요. 이, 그러다가 이제 더 이상은 이제 금리 안 오를 거야. 이런 인식이 팽배하면서 주식으로 돈을 넣어! 주식해야 될 때야! 이런 이제 의견과 이런 생각들이 팽배해지기 시작하면서 주식들을 이제 사람들이 파는 게 아니라 사고 있어요. 아, 주식은 이제부터 파는 게 아니구나. 왜? 우리가 봤잖아. 금리가 내려가면 주가가 폭등한다는 것을. 금리가 오르면 주가가 떨어진다는 것을. 그러면 지금부터는 금리가 사실 인하가 나오는 그 기간까지도 이런 이 시세가 이어진다면 실제로 금리가 나오게 되면 얼마나 사실 주식이 오를지 이런 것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이 뭐 주식을 팔고 막 그럴 때가 아니라 정말 어 적금을 깨서 이런 종목들을 사놔야 되는 시기가 온 거예요. 작년 같았으면 적금이 더 낫겠다 싶었겠죠. 왜? 평균 수익률이 뭐 작년만 하더라도 모든 전 종목이 떨어져 버리니까 아무리 잘 방어를 하더라도 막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씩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어, 뭐 적금을 하면 플러스 오 퍼센트라 되니까 이게 맞다고 쳐도 지금은 상황이 바뀌었다 이거예요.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겠죠. 어. 자, 무섭다. 어, 너무 많이 오른 것 같다. 조정은 분명히 나올 것이다. 어, 경제 안 좋다. 나 살기 힘들다. 하지만 주식이 뭐 그런 거 기다려주던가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텔레그램에서 계속 이제 하이닉스 얘기 엄청 했죠? 오늘. 자, 하이닉스. 자, 제가 텔레그램에서 보여드릴게. 음, 오늘 또 하이닉스 기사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자, 여러분들 포스코 하이닉스 두 개만 가져가도 되겠다. 자, 뭐 정말 우리가 이제 베팅할 종목들은 포스코 하이닉스 엔솔 이런 거다. 코스피 삼천 안, 당, 안 간다고? 웃기지 말라 그래. 사천을 갈지도 몰라. 삼천대 드글드글 달라붙지 말고 지금 당장 절대 주식 비중이 커야 돼. 내가 작년부터 말했잖아. 어, 자, 한 삼십억 있으면 그냥 하이닉스 사고 놀아도 되겠지? 어, 그러고 있었잖아요. 지금 또 상승이 딱 좀 분봉으로 딱 나오고 있네. 음, 방금 또 수급이 확 들어왔어요. 내가 이거를 하루 종일 보고 있다고, 이런 것들을. 음, 하이닉스 수급 딱 들어왔잖아. 여기 지금 방금 만주랑 막, 어, 몇만 주 걸려, 여기 마, 몇만 주 걸려 있었어요. 요거 그냥 확 소화해버리네. 딱 이렇게. 여기 내가 다 이 수급들을 체크를 하고 있다고. 음. 자, 여러분들 SK하이닉스. 어, 자, 보세요. 대시세가 나온다. 제가 말씀드렸잖아. 이거 언제입니까? 이거 유월이에요, 유월. 어, 우리 지금 이, 이, 한번 이 방 들어오세요. 지금 벌써 칠천사백 분이 넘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작년도에 주식 이거, 어, 작년에 제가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어, 자, 어떤, 어떻게 하냐면, 어, 자, 부동산 하지 말고 주식하라 그랬거든요. 그 얘기를 한번, 이게 작년이에요. 어, 작년도에 제가, 자, 여기, 어, 나중에 사이클 오면 부동산 고점 매도 타이밍 요것도 잡아드릴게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이때 당시에 지금은 주식이 정말 쌀 때다. 어, 지금 이때, 이때가 언제죠? 작년 십일월이에요. 너무 싸다 이거예요, 주식이. 모든 자산은 쌀 때 죽는 겁니다. 자, 이거 언제까지 갈까? 나 지금이라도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 사야지. 고점 대비 얼마 내렸네? 빨리 이 정도 가격이면 담아둬야지. 두 가지는 항상 망한다 그랬어요. 어. 자, 여러분들이 그 정도 마음들 정도까지 가버리면 그 자리가 고점이다.
보세요. 언제까지 갈까? 나 지금이라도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 사야 돼. 이 순간에 투자는 망한다고 제가 이거 작년도에 말씀드린 거예요. 고점 대비 얼마 내렸네? 빨리 이 정도 가격이면 담아둬야지. 이거 망한다 그랬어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그 정도까지 가버리면 그 자리가 고점입니다. 사는 사람이 많아질 때, 너도 나도 살 때 대주주 세력들이 그 큰 물량들을 차익 실현하는 겁니다. 그 마음이 들게 하기 위해 그때까지 올리는 거고, 개인들이 타면 그때부터가 출구 전략입니다. 시세가 상승하면 사람들은 몰려오고 시세가 살아가면 사람들은 떠납니다. 군중이 되지 말고 투자자가 되세요. 어. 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주식시장은 육 개월 안에 모든 상승이 나오고, 어, 주식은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시장이고, 어, 제가 이 말씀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어, 제가 이거 정말 이제 작년도에 어, 제가 이런 거 있잖아요. 글로벌 시장이랑 자산시장, 이 돈의 흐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추후에 제가 이때 무슨 말을 했냐면, 어, 자, 이, 이때도 그랬어. 자동차 이 차 전지. 어, 이거 계속 말했어. 이거 작년, 이거 올해 일월이네, 올해 일월. 음. 자, 이십삼 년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 예측. 뭐라 그랬어요? 십이월 십육일에. 제가 작년도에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지금 주식은 실제로 싸고요. 부동산은 아직도 비싼 상황입니다. 자산은 쌀 때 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주식시장을 떠나본, 떠나면 여러분들은 벌써 한 번에 출발을 망한 거다. 이천이십삼 년도 말까지는 주식의 무조건 보유기간이다. 그때 주식에서 부동산으로 바꿔가는 게 이십삼 년도 말이라 그랬어요. 이게 실현이 되나 안 되나 보세요. 지금부터 앞으로 육 개월 동안 주식이 얼만큼 오를지를 보세요. 주식을 지금 사서, 자, 여기 보세요. 제가 작년도 십이월에 말씀드린 거예요. 주식을 지금 사서 실물 경제의 흐름이 불황을 예측할 때 뒤돌아보지 말고 부동산으로 가세요. 제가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부동산은 아직도 비싼 상황입니다. 음, 여기네. 자, 여기 십이월 십육일에 제가 적어드렸잖아요. 자, 그때 미분양 아파트 경매로 떨어지는 상가들을 주식에서 부동산으로 바꿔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세요. 제가 이 작년부터 이런 소리를 계속했단 말이에요. 부동산 시장이랑 실물 시장이랑 주식 시장이랑 이것들을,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지금은 주식할 때고 그것이 실물로 옮겨가면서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번 돈을 실물 경제 흐름이 나올 때 부동산으로 옮겨가라 그랬어요. 육 개월 선반영되는 것이 주식이고 일, 이 년을 후반영되는 것이 부동산. 이게 기본적인 메커니였습니다. 음. 자, 이것을 과거에 제가, 제가 이렇게 적어드렸단 말이에요. 주식을 절대 보유해야 된다고.
그 시장, 작년도에 시장 어땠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작년도 시장을 보세요. 그때 제가 말씀드렸을 때가 여기에요. 여기 이 바닥이에요. 주식 싸다 그랬잖아요. 내가. 올라오면 얼마나 많은 먹거리들이 있습니까? 어? 여러분들 제가 이때부터 저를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다 주, 이거 계좌 회복하고 지금 수익을 어마무시하게 누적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미 출발점 한번 늦었다 그랬죠? 늦은 거예요. 그럼 지금이라도 해야 돼. 한 번 더 가면 여러분들 먹거리가 없어요. 더 이상 살 수 있는 차트가 안 나와요. 여러분들 지금 에코, 처음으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보시고, 어, 에코프로 비엠 이런 거 보시는 분들 이거, 이거 살 수 있어요? 이거 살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못 사요. 이걸 바라만 봤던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구간이 아니에요. 어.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식 투자를 정말 좀 계획 있게, 정말 뚝심 있게 판단을 하고 정보를 평가하고 분석을 하고 하세요. 그냥 이 종목 오를 것 같아, 이 종목 내릴 것 같아가 문제가 아니에요. 작년도부터 주식을 보유해 왔으면 사실 굉장히 큰 수익을 누렸을 겁니다. 자, 지금도 아직 훨씬 더 가야 됩니다, 시장은. 그러니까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이겨내 봅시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